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CBS 노컷뉴스 오해원입니다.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, 아프리카티비 피피 라이브 채널 즐겨찾기 하시면 K리그 현장을 누비는 모습, 그리고 K리그 찐팬들이 참여하는 라이브 중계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. 즐겨찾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정말 오랜만에 빅버드에 나왔습니다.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도시락 먹방을 했던 장소가 바로 이곳 빅버드인데, 오랜만에 오니까요, 이런 새로운 정보가 될 만한 플래카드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승부예측 시작하려고 합니다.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K리그는 전좌석이 지정좌석제로 운영됩니다. 전자 출입 명부를 발급 후에 입장하셔야 되고요. 감염 위험도가 높은 응원은 당연히 금지됩니다. 또 지정좌석에서 경기 관람하셔야 되고 안전거리를 꼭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음식물은 반입이 금지됩니다. 마스크 미착용자, 그리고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발열자들은 입장이 제한됩니다. 이 점을 꼭 아시고 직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부터는 이제 기존 십 퍼센트에서 확대돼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. 더 많은 팬들이 이제 경기장에 오실 수 있다는 건데요. 제가 말씀드렸던 이 여섯 가지 수칙 꼭 명심하시고 K리그 현장 직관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직관도 추천입니다. 지난 십오 라운드 정말로 맞추기 어려웠던 라운드였습니다. 비가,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패스를 해도 공이 가지 않아. 나만 달려. 뭐 이런 상황들이 펼쳐진 K리그 여섯 경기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해야님께서 여섯 경기 중에 다섯 경기를 맞춰주셨는데요. 울산과 수원, 또 포항, 광주 무승부까지 맞추는 정말 극강의 난이도를 통과하신 대하님께 K리그 공이구 미니볼 선물로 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도 미니볼 이벤트는 계속됩니다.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 십육 라운드 승부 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빅버드에 나와 있지만 이번 주 제가 콕 집은 경기는 바로 서울과 상주의 대결입니다. 뭐 서울은 김호영 감독 체제로 이 연승 거두면서 완전히 달라졌다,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서울에 가까워졌다, 이런 평가가 들리고 있죠. 집 나갈 뻔했던 서울 팬들을 다시 불러 모았다, 뭐 이런 평가를 하면 조금 뭐 과장인가요? 어쨌든 서울 팬들에게는 희망을 준 최근 두 경기였습니다. 특히 지난 성남전에 윤주태, 그리고 지난 강원전에는 정한민, 이 두 선수가 김호영 감독 대행에게 기회를 얻어서 확실하게 화답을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서울 팬들에게는 이번 주는 어떤 선수가 기회를 받고 또 화답을 할까, 또 기대를 하게 만드는 최근 서울의 모습입니다. 상주는 부산을 꺾고 다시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. 강상우 등 이런 말년병장, 정말 전역을 앞두고 미친 활약을 하고 있는 상주인데요. 뭐 전형적인 강팀의 모습, 딱 지금의 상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서울이 이런 상주까지 꺾고 삼 연승을 하게 된다면 치열한 중위권에서 벗어나서 올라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. 뭐 앞선 열세 경기에서 서울이 하위권에 처질 수밖에 없었던 건 정말 최악의 수비였습니다. 지난 두 경기에서는 포백으로 포메이션을 변경하면서 확실하게 수비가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. 뭐 이런 수비라면 상주를 상대로 대등한 싸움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서울의 삼 연승 가능성을 높게 봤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성남과 부산의 대결입니다. 성남은 최근 하위권에 있던 팀 중에서 서울 다음으로 분위기가 좋은 팀입니다. 특히 국가대표 공격수 나상호의 합류 효과가 정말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데요. 성남에게는 말 그대로 천군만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질 경기를 뒤집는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길 경기는 확실하게 이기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최근 네 경기에서 서울전 홈 패배를 제외하면 이 승 일 무를 거뒀습니다. 그러면서 순위를 육 위까지 끌어올렸고요. 반대로 최근 부산을 보면 뭐 광주, 대구, 울산, 상주를 상대했는데 뭐 광주전 무승부, 저는 이게 좀 안 좋았다고 봅니다. 그러고 나서 삼 연패, 뭐 대진운이 참 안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사실 경기력도 많이 뛰어난 건 또 아니었기 때문에 뭐 솔직히 얘기한다면 광주와 수원의 부진이 아니었다면 순위가 더 내려갈 수도 있었다라고 봅니다. 올 시즌 성남은 일곱 번의 홈 경기에서 이 무 오 패로 아직 승리가 없습니다. 최근 흐름이라면 이번 주 김남일 감독 부임 이후 처음으로 안방에서 승리하는 모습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경기는 울산과 포항의 대결입니다. 올 시즌 두 번째 동해안 더비죠. 지난 십오 라운드에서 정말 이 두 팀은 정말 불운, 불운의 아이콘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어찌 보면 이 두 팀 모두 그래서 더 승리하고 싶은 동해안 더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울산은 십오 라운드에 침묵했던 주니오의 골이 터져야 사실은 웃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김태환이 지난 경기에서 경고 누적으로 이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힘과 힘의 대결이라면 올 시즌 포항보다는 울산이 앞서는 게 사실이죠. 뭐 포항 역시 팔라시오스가 나오지 못하는 점은 아쉽습니다. 뭐 힘을 냈던 젊은 자원들에게 이 경기도 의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. 광주전에서 발목을 다쳤던 이광혁이 훈련을 회복했다는 소식은 정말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최근에 이 악천후는 결과를 바꿔버리는 마법을 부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악천후가 아니라면 최근 경기력은 분명 울산이 앞섭니다. 그리고 지난 오 라운드 시즌 첫 동해안 더비에서 울산이 예상을 뒤엎고 포항에 사 대 영 대승을 거뒀잖아요. 최근 경기력 또 자신감까지 갖춘 울산이 이번 주 두 번째 동해안 더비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예상했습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수원과 전북의 경기입니다. 시간을 되돌려서 한 삼, 사 년 전만으로 돌아가더라도 뭐 두 팀의 경기는 대등한 싸움 정도로 좀 예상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최근 특히 올 시즌의 경우에는 너무나 체급차가 분명하죠. 그리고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전북이 구스타보, 모두바로 이 두 선수를 영입하면서 수원보다는 정말 한 급 이상 좋은 팀이 됐습니다. 최근 흐름도 전북이 다섯 경기에서 패배가 없지만 수원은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한 번뿐입니다. 뭐 특히 전북은 울산에 내준 선두 자리를 다시 가져오기 위해서는 수원 원정이지만 승점 삼 점이 꼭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뭐 전북이 수원 원정에 와서 힘든 싸움을 할 수 있을지언정 승점 삼 점을 따지 못하는 경기는 아닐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.
체급차가 큰 전북보다는 다음 주에 있을 인천전에 더 집중하는 게 어떻게 보면 수원에게는 정말 솔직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
빅버드에서 수원패를 얘기해?
현실입니다. <laughs>
그날 이십오 주년 유니폼도 입는다.
현실입니다. 영입을 하셔야죠. 다섯 번째 경기는 대구와 인천의 경기입니다. 이 경기 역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수원 전북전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현실이니까요. 뭐 지난 전북전에 사타구니가 안 좋았던 세징야가 이번 경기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. 올 시즌 개막전에 세징야가 마하지에게 꽉 묶였던 기억이 있는데 그건 개막전입니다. 지금은 이 두 팀의 상황이 정말 많이 다르죠. 인천이 조성환 감독을 선임했다고 하더라도 단시간에 바꾸는 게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엇보다 올 시즌 대구는요, 골을 넣었던 경기에서는 정말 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올 시즌 대구가 사 패를 기록했는데 골을 넣지 못했거나 선제골을 내준 경기였습니다. 반대로 말을 하면 선제골을 넣은 경기에서는 승점을 챙겼다, 그 말이죠. 저는 이 경기에서 대구가 골을 넣고 승리한다, 이렇게 예상합니다.
만약에 본인이 인천 감독으로 부임한다. 제일 먼저 뭐 할 것 같아요?
저요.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가장 먼저 수비를 좀 단단히 합니다. 왜냐면 실점을 하지 않아요. 어쨌든 이기지 못하더라도 무승부라도 챙기니까.
언젠 축구의 골이 중요하다며.
그때그때 달라요. <laughs> 근데 그거는 상위권 팀하고 또 하위권 팀은 또 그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말 잘하죠? 하위권은 골 안 먹는 게 중요하고 상위권은 골을 넣는 게 중요하죠. 왜냐면 상위권은 먹더라도 세 골 먹으면 네 골 넣으면 되니까. 그 누구지? 우리 본프레레 감독님 보고 있습니까요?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. 마지막 경기입니다. 광주와 강원의 대결인데요. 최근 흐름이 정말 안 좋은 두 팀의 대결입니다. 최하위 인천을 제외하고 최근 일곱 경기 이 가장 적은 승점을 얻은 두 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광주도 그렇고 강원도 그렇고 시즌 초중반의 이 돌풍, 그 돌풍은 잊혀지고 이제는 치열한 중위권, 하위권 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요. 강원은 무엇보다도 초반에 좋았던 공격의 흐름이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불안한 수비가 좀 도드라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반대로 광주는 펠리페 아니면 엄원상, 이 공격의 길이 확실하다 보니까 이게 막혀버리면 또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. 이 경기는 광주 축구 전용 경기장이 개장하고 처음으로 K리그 원에서 유관중 경기로 열립니다. 하지만 저는 아쉽게도 이날 경기장을 찾을 광주 팬들이 웃으면서 돌아가기는 좀 힘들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합니다. 두 팀 무득점 무승부 예상합니다.
자, 오늘 준비한 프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는 K리그 공인구 미니볼 받는 방법 알려드려야겠죠. 저처럼 여러분도 여섯 경기를 예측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의 축구 유튜브 방문하셔서 구독, 좋아요, 즐겨찾기 다 누르고 댓글에 여러분들이 여섯 경기 예측 결과를 남겨주십시오. 제가 맞추는 경기 이상 맞추는 분들 추첨해서 한 분에게 K리그 공인구 미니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오축 승부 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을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 십칠 라운드 승부 예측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대표님, 야근했는데 오늘 국밥! <laughs>